차트 트레이딩에서 시장의 큰 방향성과 시장 참여자의 모든 심리는 기본적으로 캔들과 거래량을 바탕으로 한 추세 그리고 변곡에 녹아 있으며, 이렇게 차트의 흐름을 파악하는 가장 좋은 관점은, 그리고 말씀드렸던 네, 안녕하세요. 영리트레이더 김사부입니다. 어, 오늘은 영리트레이더 수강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차트 매매 기초교육 영상으로 좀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강의드릴 주제는 캔들 차트의 기본기 중 기본기인 지지와 저항, 그리고 지지 저항을 트레이딩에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정 팀방에서 매번 알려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공유도 요번 영상만 잘 시청해 보시면 이해가 쉽게 가능하실 테니까 영상 주의 깊게 잘 시청해 주시고요. 우선 개념 정리부터 먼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일 분봉 차트인데요. 지지와 저항 중 지지란 이제 저점과 저점을 이은 선으로 가격이 지지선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밑에서 받아주는 구간을 의미를 하고요. 반대로 저항이란 고점과 고점을 이은 선으로 가격이 저항선 이상까지 올라오지 않도록 위에서 누르는 구간을 의미를 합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은 지금 차트의 파란색 화살표로 표시해드린 이런 지지선처럼 가로축과 평행한 평행선이 될 수도 있고요. 빨간색 화살표 아래 보이시는 이렇게 사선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건데요. 그리고 꼭 평행선이나 사선처럼 일직선이 아니더라도 이동평균선상의 지지저항 구간이 나와 이런 식으로 곡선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다만 지지저항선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조건적으로 계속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지금 보이시는 장대 음봉 캔들, 이런 캔들이 되겠네요. 어, 이런 캔들에서는 표시해드린 지지선은 깨져서 가격이 지지선 하방에서 움직이고 있죠. 어, 이때 지지선을 지키고 지지를 받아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지지선을 깨고 하방을 돌파를 하느냐, 어, 판가름하는 요소가 이제 바로 거래량이 되겠는데요. 하단에 나오는 거래량 차트, 이 차트가 되시겠죠. 어, 거래량 차트를 보시면 지지저항선 돌파 구간에서는 어, 이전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쭉 뻗은 긴 캔들을 만드는 것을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이처럼 거래량은 복잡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해당 캔들의 신뢰성 혹은 다음 캔들의 방향성에 대한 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지저항선의 같은 경우에 한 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여러 개의 지지저항 구간이 존재하는데요. 이처럼 지지저항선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는 한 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일 차, 이 차, N차까지 여러 개의 지지저항 구간이 형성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구간을 돌파하며 힘을 소모를 했다면 이 차 구간 돌파는 일 차 구간 돌파보다 조금 더 확률이 낮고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어, 이런 지지저항의 원리는 매매에도 바로 적용이 가능한데요.
지지저항선을 그어보시다 보시면 이제 캔들이 낮은 거래량으로 지지저항 구간선에서 돌파를 못하고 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롱 포지션 통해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 반대의 경우에는 뭐 돌파 실패를 예측하고 숏 포지션에 진입해 보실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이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지지저항선을 돌파를 했다면 해당 돌파 방향대로 상방이면 롱, 하방이면 숏으로 추세 매매를 빠르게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이런 지지저항 구간의 포착과 활용은 계량화를 하여 공식화하기에는 무척 난해한 부분이고, 지나간 차트를 복기하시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시겠지만 가장 빠르게 익히실 수 있는 방법은 교육 팀방에서 매일매일 타점을 알려드리는 것처럼 수강생 여러분들께도 직, 어, 이제 직접 차트를 보시면서 지지저항 구간을 한번 그어보시고 실매매에 접목하여서 이제 실전에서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타점 공유 시에도 늘 지지와 저항을 원리를 바탕으로 저희가 수익을 함께 쌓아가고 있고, 브리핑 시에도 늘 지지와 저항 관점에서 브리핑을 드리는 것처럼 차트 트레이딩에서 시장의 큰 방향성과 시장 참여자의 모든 심리는 기본적으로 캔들과 거래량을 바탕으로 한 추세 그리고 변곡에 녹아 있으며, 이렇게 차트의 흐름을 파악하는 가장 좋은 관점은 지지와 저항 그리고 말씀드렸던 수렴과 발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강생 여러분들께서도 어, 실전에서 연습으로 어, 반복적으로 이제 해보시길 바라며, 앞으로 이런 차트의 원리를 깨닫고 안목을 키우셔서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물고기를 잡아들이는 게 아닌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깨우치실 수 있도록 차트의 원리에 대한 여러 교육 자료를 지속적으로 좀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두 시 십이 분경 숏포지션 이렇게 신호 드렸을 때, 어, 두 시 십육 분 요 구간이죠. 빅숏 구간. 다들 뭐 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넉넉하게 수익금 좀 챙겨드렸고, 그 다음에 요 구간이죠. 세 시 구 분경에 저희가 이제 롱 포지션 신호를 드렸을 때 다들 뭐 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넉-, 넉넉하게, 어, 수익금 좀 챙겨드렸고, 어, 이와 더불어서 현재 운영 중인 교육과정에서는 앞서 설명드린 원리를 바탕으로 저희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리딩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실전 트레이딩에서 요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킬과 노하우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 커리큘럼이 궁금하시거나 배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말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는 김사부였습니다.